하나님 아버지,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탄핵이 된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지금 이거 탄핵에 대해서 하나님 하시고자 하는 말씀 있으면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오레아리알라바바바바바바바. 지금은 영적 전쟁이며 에스카레스카레아리아리알라카와 한 나라에 지금 분열의 영이 있고 영적 전쟁이며 와바바바 이 나라를 사랑하고자 하는 애국 자유민주국가를 수호하는 자들과 와바 이 나라를 공산주의로 사회주의로 가게 하는 이렇게 두 분열이 있다고 말하고 있고요. 좌파 우파의 싸움이 아니라 와리알라바바바바바바바 디디디디디 마마마 영적으로 바라봐야 될 것이고 오로로로로 마마 리리리리리리 와바바 윤석열 대통령을 이렇게 탄핵을 하게 된 이유는 오로로로 와바바바 리리리리리 하나의 경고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예수님의 얼굴이 되게 아주 엄한 표정으로 리알라카와 리리리리 심판을 면치 못할 거라고 말하며 한국 교회에 대해서 또한 대형교회의 목회자들이 아직 깨어나지도 못하고 있고 언제까지 폐역할 것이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폐역한 이 세대여, 너희들이 언제까지 이렇게 오로로 와바바바 일어나지 못하고 있고 깨어나지 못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이 시대를 분별하지 못한다고 말하고 있고요. 오리알라카 리리리리리리리 하나의 경고의 메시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리알라 더 많이 엎드리고 회개해야 될 것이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고 말하고 있어요. 오로로로 와바바바바. 그래서 이제 천국에 들어갈 자들이 오로노노노노 아주 지극히 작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좁은 길, 좁은 문으로 가야 된다고 말하고 있어요. 리알라 카와 리리리리리리 아주 소수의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천국의 문은 다시 한번 얘기하는데 아주 천국에 가는 자들 많이 작다고 말하고 있어요. 오로로로 그 천국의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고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리아리아리아리아 더 많이 엎드리고 기도해야 될 것이노라. 오리알라카와 리리리리리리리 와봐. 그러면서 지금 이제 재판관들의 이제 판사들의 모습이 보이는데요. 오로로로 이들은 다 돈에 또한 권력에 다 이렇게 양심을 다 팔았다고 말하고 있고요. 양심의 하인을 맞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리알라. 그러면서 이재명이 직접명이 보이면서 오로로로로로로 와바바바마마마마 리리리리리리리 권력 앞에 무너졌으며 리알라카와 리알라카와 그러면서 돈 가방이 이제 보이면서 막 이렇게 검은 돈이죠. 이렇게 막 돈으로 이렇게 다 넘어가는 이제 모습들이 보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리알라카와 리리리 기도밖에 없고 할렐루야 지금 마지막 말세이며 정신 차리고 근신하고 깨어 기도해야 될 것이노라. 할렐루야 바바바바 니니니니니 윤석열 대통령을 위해서 기도하며 와리스카 레스카리아나나나나 정치인들은 믿을 대상이 안 되고 이들은 다 야욕이 있으며 윤석열 대통령을 위하는 것 같지만 이렇게 탄핵되고 나니까는 서로 대통령이 되고자 하는 그런 명예욕, 그런 야욕들이 막 일어나는 모습들이 막 보입니다. 오, 할렐루야, 리알라카와 리리리리 진정 이 나라를 살리는 자는 리리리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라고 말하고 있고 리알라 그러면서 전광훈 목사님 보이면서요. 전광훈 목사님은 하나님의 선지자고 내가 그와 함께 일하며 오로로로로 와바바바 기도보다 성령보다 앞서지 말며 전광훈 목사님은 다 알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되어질 일들에 대해서 앞으로의 그런 하나님과의 되게 독대하는 모습 보이면서요. 리알라바바바바 하나님과의 일대일로 막 저기 교제하는 대화하는 모습이 막 보입니다. 내가 그 아들에게 다 알려줬으며 리알라카와 리리리리 오로로 마마마 우리는 전광훈 목사님 중심으로 나아가야 되고 오로로로 그 말씀에 우리는 따라야 될 것이며 리알라카와 리니니니니 마마마 기도하여라 바바바바 다시 하나님의 때가 되면 역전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위해서 또 기도해야 될 것이노라. 오, 할렐루야. 아니, 사단 마귀는 이제 분열케 하며 갈라지게 하는 그런 부분이 있고 진짜인 것 같지만 가짜들이 너무나도 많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로로로 마마마마마마마 믿음의 눈으로 바라봐야 된다고 말하고 있어요. 오레스카 레스카리아리 지금 전 세계적으로 아라리아리아리 바바바바 오로노노 이번에 산불 나는 그것도 다 오로노노 이미 북한의 지령으로 인해서 또한 이재명을 하고의 그런 다 이런 것들이 다 판이 다 짜져 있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리알라카와 리아리아리아 바바바바바바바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악인의 길은 망하며 모든 어두운 빛 가운데 다 드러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로로 정신 차리며 근심하고 깨어 기도해야 될 것이고 오로노노 마마마마 리리리리리리리리리 주님 도와주시오. 모든 어두운 빛 가운데 다 드러내리라. 할렐루야. 마마마마마마마. 너희들은 더 똘똘 뭉쳐야 될 것이노라. 아버지 리알라카와 리아리아리아리아리아리아 바바바 우로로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 말며 놀라지 말 것이며 오레스카 레스카리아리아리아리아 한국교회가 우로는 더 회개하며 우로노노노노 지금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는 것은 아나나나 와크리아리아리아리아리아리아 바바바 WCWEA 마마마마마 리아리아리아리아 다 회개해야 될 것이노라. 하나의 우상을 섬기는 것이고 리알라카와 리아리아리아리아리아 와바바바바바바 미스바의 대각성의 운동이 일어나야 될 것이노라. 이때를 위해서 또한 열방 생명샘교회를 내가 세웠고 내가 이 교회를 들어 사용하리라. 와바바바 리리 신실한 나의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울 것이노라. 신실한 백성들을 내가 세울 것이노라. 오라라라라라라라 마마마마 리리리리리리리리. 그리고 대형교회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거라고 말하고 있어요. 오 할렐루야. 주님 이제는 신실한 나의 백성들을 내가 세우며 일하고 오 할렐루야 여성 지도자들을 더 많이 세울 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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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바바바바바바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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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복시켜 주신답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